제가 요즘에 성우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나중에 얼굴 비공개로 하고 성우 데뷔하려고요. 오케이. 물 좀 먹어도 될까요? <laughs> V입니다.
와. 앤디 워홀. 오, 홀 세 장.
멋진 인생을 살고 있는 중입니다.
빠져줘야 더.
내가 왼쪽에.
내가 약간
얘네 뒤에 나 따라갈게.
오케이.
좋다. 나니까 내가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뒤 따라가면 돼요.
불타 에이네이션이고 우리 빡세고 멋있게 하는데 너무 흥분하지 말고 안무.
오케이. 안무.
너무 우리 식대로 해석하지 말고 원래 배웠던 대로 최대한 그렇게 하자.
오케이.
어? 알겠지? 자, 안무.
정면을 바라볼까? 정면입니다. 정면. 네, 왼쪽. 네, 제이홉 왼쪽 확실하게. 그래요? 고마워.
Bring a friend, join the crowd, whoever wanna come along. Well, yeah, talk, talk, just move right up the world.
아니.
생일 축하합니다.
좋은 마음으로 리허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 롤링페이퍼 한번 받아봤어요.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제가 다시 거창에서 대구 가는 이사 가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아, 팬분들 다 적어줬구나.
근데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이제 넌 내 삶의 활력소야라는 그런 얘기를 해줬는데
넌 내 삶의 활력소야.
또 비형 또 폭풍 올려.
저 거기에서 이제 활력소라는 단어를 처음 알았어요.
아니.
Every night I'm story night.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 기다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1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못 받는 레슨이다 이건 진짜.
뭐 하는 거야?
한 거야?
그게 뭐야? 뭐라고? 이게 뭐야? 무슨 소리야?
USB 성대모사.
왜?
떠떠.
아 진짜?
2, 1.
뭐 말을 왜 한 거죠?
아니 말 한 마디잖아 하고 오지.
아 그런 거였어요?
지금까지. 한번 지금 다시 서서 한번 말이라도 한마디. 어차피 클로즈업 들어오면 똑같은 거 아니야 저기 있는 거랑? 그러니까. 2부 시작.
다행이네. 비눗방울이 아니라서. 비눗방울이 얼굴을 가린다는 얘기를 들어서 봤는데 아니었어. 살 빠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빨리 먹고 찌어야 되는데. 저희가 드디어 저희만의 곡을 5곡이나 하게 됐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여기서 보여주지 못한 그런 에너지들을 또 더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 이제 사랑합니다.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예전이랑 지금이랑 좀 뭐랄까 매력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데뷔 때보다.
소년들의 느낌으로다가.
방탄동 방아깨비. 지금은 조금 힘들어도 그 끝자락 어딘가엔 기회와 행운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기 입으로.
대박나자. 대박나세요. 안녕.